구미시 선산읍에 위치한 비봉산 향토길을 등반하시다 보시면은요, 오르는 길 중간 지점에 이렇게 약수터가 있습니다. 천연 지하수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물도 많이 나오고요. 물도 엄청 시원합니다. 그래서 등산하실 때 이렇게 시원하게 마시면은 몸도 건강해지고 목마름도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 이곳의 천연 지하수는요, 지하 223m까지 암반으로 굴착하여 만든 지하수입니다. 그리고 수질 검사를 47개 항목을 했네요. 1번 일반 세균부터 47번 알루미늄 항목까지 수질 검사를 하였습니다. 올해는 얼마 저번 달에 했네요. 3월 25일 날 기림생명과학원에서 수질검사 판정해서 OK 판정하였습니다. 주말에 자주 찾아오셔서 이렇게 약수도 드시고요, 맨발 걷기도 하시고 건강을 챙겼으면 좋겠습니다.